주세요. 하나, 둘, 셋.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아, 오늘 말씀을 준비하고 나서 예배를 드렸더니 굉장히 은혜가 되더라고요. 왜냐면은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한 거는 저희들의, 저희들의 관계 회복을 위해서 어, 그런 마음을 가지고 준비했는데 오늘 예배 말씀이 뭐였어요? 오늘 예배 말씀 관계를 회복하라는 거였잖아요. 저희들이 이 공동체에서 살아갈 때 보통 리더가 되시거나 이제 엘더가 되시거나 소그룹 생활을 오래 하시면은 새신자분들이 오거나 아니면은 신앙생활을 조금 조금 하시는 분들 바라볼 때마다 아, 저분의 신앙은 지금 이 단계에 있어 이렇게 어, 저희들이 판단할 때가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우리들의 신앙이 여기 있든지 여기 있든지 그걸 판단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신데 저희들이 그거를 판단하려고 할 때가 너무나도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근데 여기 보시면은 함께 가자잖아요. 걸음걸이가 빠르거나 느려도 그 목적지가 같은 거예요. 걸음걸이가 빨라도 늦어도 결국에는 목적지가 같아요. 우리는 지금 같은 목적지를 향해 걸어가고 있는 동역자들이에요. 그래서 저 지체가 너무 천천히 간다, 저 지체가 너무 빨리 간다 이렇게 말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서로를 위해서 중보하고 안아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리더분들 잠깐 일어나실래요? 리더분들 잠깐만 일어나주세요. 저희들이 함께 걸어가는데 어, 리더가 되면요 고독해요. 외로워요. 소그룹원이었을 때는 챙겨주는 사람이 있었는데 리더가 되고 나면은 홀로서기 하는 느낌이 들어요. 근데 여러분, 소그룹원들의, 소그룹원 분들의 기도가 필요합니다. 함께 가는 거잖아요. 저 리더는 일주일에 한 번 보는 그런 리더가 아니라 저희들이 앞으로 맨 마지막에 목적지, 천국에서 다 같이 볼 귀한 지체들입니다. 어, 리더들이 많이 지쳐 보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 시간 손을 뻗고 리더분들에게 축복하는 시간을 가집시다. 여러분, 각 소그룹원들의 리더분들에게 손을 뻗어주세요. 예, 예. 지금 이 시간 기도할 때 주님, 이 리더를 축복합니다. 이 공동체를 축복합니다. 저희가 함께 걸어가는 자로서 서로를 정죄하거나 판단하지 않고 서로를 껴안고 안아주고 동감하고 울어줄 수 있는 그런 공동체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이 시간 가운데 리더와 소그룹과 밀공동체 대학 일부를 축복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정말 이 시간에 아버지 성령님께서 운행하시는 아버지 하나님만 주인 되시고 하나님만 왕 되시고 하나님만 정말 이 자리에 함께 하시는 아버지 그런 예배가 되기 원합니다.
저희들이 함께 걸어가는 이 자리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지치지 않도록 하여 주시옵시고 서로를 정죄하거나 판단하지 않고 함께 걸어가는 자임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어떤 자리에 있건 아버지 그 자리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아버지 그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라는 그 아버지 하나님 공통된 아버지 그 하나로 아버지 나아갈 수 있는 아버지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 예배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함께 하셔서 아버지 성령의 불을 내리셔서 아버지 정말 샤라라라라라 심판받을 수 없을 것 같았던 아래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아버지 정말 샤라라라라 그 아버지 복음의 아버지 샤라라라라 샤라라라 샤라라라 복음을 차별없는 아버지 하나님 바라라라라라라라 비리기리기리기리 가라라라라라라라 비리기리기리기리 가라가라라라라 비리기리기리기리 가라라라라라라.
저희들은 같은 목적지를 향해서 걸어가고 있는 지체들임을 고백합니다. 그 감히 누가 하나님의 영역을 침범하겠습니까? 저희들은 판단하는 자가 아님을 고백합니다. 오늘 나의 선악과의 열매는 먹고 있는가? 누군가의 선악을 판단하려고 하는 것은 아닌가 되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같이 걸어감을 묵상하며 이 관계의 회복을 위하여서 기도하며 나아가는 저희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멘. 어, 이제 마지막으로 기도할 제목을 말씀드리기 전에 이제는 소그룹원들도 한번 일어나 볼까요? 한번 일어나 주세요. 일어나 주세요. 모두 일어나 주세요. 한번 일어나 보실까요? 지금은 리더분들과 엘더분들이 소그룹원들 모두 축복해야 됩니다. 우리 서로 축복하는 관계잖아요. 그 특별히 저희 목사님도 영적인 부모님인 저희 목사님 저쪽에 계시거든요. 목사님도 괜찮으시면 한번 일어나 보실까요? 서로를 위해서 정말 축복합시다. 이게 위에서 아래만 축복하는 게 아니라, 이게 죄송, 죄송합니다. 제가 어 이제 언어적인 표현 때문에 위 아래라고 했지만 저희는 다 똑같은 관계예요. 리더만 소그룹원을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소그룹원들도 리더를 기도하고요. 목사님도 우리를 기도하고 우리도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이 시간은 우리 모두를 서로를 중보하는 마음으로 중보하시고 찬양팀이 나오실 때까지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시간 가운데 대학교 예배를 드리는 이 시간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기도로서 준비하며 나아가기를 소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이 시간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그 차별 없는 복음의 의와 아버지 그러한 샤라라라라라 그래서 이 시간이 정말 아버지 사람만 모였다 흩어지는 자리가 아니라 아버지 정말 그 마음속에 아버지 공부하느라 아버지 일주일 동안 힘들었던 아버지 피곤한 마음들 아버지 정말 샤라라라라라 하나님이 아버지 다 풀어주시고 아버지 샤라라라 영적으로 아버지 정말 충만하여서 일주일 동안 아버지 잘 살아갈 수 있는 아버지 성령의 능력을 아버지 오늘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저희들의 예배를 기꺼이 받아주시옵시고 이 시간 찬양하는 가운데 주님의 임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임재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목사님을 축복하여 주시고 소그룹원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엘더들, 리더들, 이 모든 관계들을 축복하여 주시어서 저희들이 진정한 관계 회복을 통하여 동역자로서 함께 걸어가는 그런 밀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키리레레레 베키아마라케 와피야스라라라라라라 비켈리베키샤스와스라라라 비샤라베스라라.
아멘.